이번 강의에서는 컬렉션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컬렉션 클래스는 데이터의 저장과 검색을 위해 특화된 클래스를 말합니다. 컬렉션 클래스에는 hash table이나 Stack, 사전, List 등이 있으며 대부분의 컬렉션 클래스는 공통적인 인터페이스를 구현함으로써 일관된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공되는 컬렉션 클래스를 기반으로 좀 더 특화된 컬렉션 클래스를 구현을 할 수 있으며 generic 컬렉션 클래스도 제공함으로써 값 형식을 저장할 때 발생하는 boxing과 unboxing 과정에서의 overhead를 줄여 성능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컬렉션 클래스의 종류를 살펴보기로 합시다. Array는 배열의 기본 클래스로 시스템과 컴파일러만 명시적으로 파생할 수 있습니다. ArrayList와 List는 컨테이너 용량을 필요에 따라 자동으로 확장을 하는 클래스로 확장된 배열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Hash table과 Dictionary는 컬렉션의 요소로 키와 값의 쌍을 받으며 빠른 검색을 보장해 줍니다. 그리고 sorted list와 sorted dictionary는 컬렉션 내의 요소들을 키순으로 정렬된 상태를 유지하는 컬렉션입니다. 이 외에도 후입 선출 방식과 선입 선출 방식으로 요소를 보관하는 Stack과 Queue가 있고, 합집합이나 교집합, 차집합 등과 같은 작업을 할 수 있는 HashSet이 있으며 기타 특수한 컬렉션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발 도구를 통해 컬렉션 사용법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명은 about collection으로 할게요. 먼저 Array에 대해 살펴볼게요. Array는 모든 배열의 기본 클래스로 시스템과 컴파일러만 파생할 수 있다고 했죠. 모든 배열들의 기본 클래스로 배열을 관리함에 있어 강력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Array 클래스의 정적 method인 sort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int 형식의 배열을 하나 선언할게요. Arr new int, 그리고 각 요소의 랜덤한 값을 보관하기 위해 객체 instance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각 요소에 대해서 랜덤한 값을 대입을 할게요. I equal arr i에다가 rand next, 이와 같이 하면 각 배열 요소에 0부터 99 사이의 랜덤한 값이 대입이 됩니다. 0부터 99 사이니까 100가지 수가 되는 거죠. 확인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정렬 전이라고 출력을 해 놓읍시다. 정렬 전. 그리고 각 요소들을 출력을 해 볼게요. Arr console write line i toString. 그리고 Array 클래스에 있는 정적 method sort를 이용해서 정렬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console write line, 확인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출력을 해봅시다. console write line i toString. 실행을 시켜보면 잘 정렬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배열에 대해 sort method로 정렬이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배열의 요소가 IComparable한 인터페이스에 대한 구현이 이루어진 경우에 한해서 sort method를 사용 가능합니다. 기본 형식의 경우에는 IComparable을 구현되어 있습니다. 학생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서 테스트를 해 볼게요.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먼저 num 필드와 이름 필드를 추가하고 name 필드에 대한 접근자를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생성자를 하나 만듭시다. St int num string name num에 underbar num을 대입하고 name에 underbar name을 대입합시다. 그리고 toString에 대해 가지고 지정을 해 놓을게요. string format 번호 이름. 사용하는 코드를 작성해 봅시다. 정실 주석을 처리하고요. st를 요소로 하는 배열을 하나 만들어 봅시다. new st Arr new St 각 요소의 학생 객체 instance를 생성해서 할당을 해 줍시다. New St 가 그리고 Array에 있는 정적 method를 가지고 정렬을 시켜 봅시다. 그리고 정렬이 잘 되었는지 확인하는 코드를 집어넣고요. console writeline s.toString. 동작을 시켜보면 배열의 두 요소를 비교하지 못했습니다. 적어도 하나 이상의 객체가 IComparable을 구현해야 합니다. 라고 예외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St 클래스에 IComparable을 구현해 봅시다. IComparable 인터페이스를 명시적으로 구현을 할게요. 먼저 입력 인자가 St 형식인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형식 변환을 하고 만약에 s가 null일 경우엔 잘못 사용하는 거니까 예외를 던져줍시다. exception 입력 인자로 St 형식의 객체 instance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았을 때 번호에 대한 차를 반환해 줍시다. 이제 실행해 볼게요. 실행해 보면 번호 순으로 정렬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번호에 의해 가지고 정렬을 주로 하지만 이름으로도 정렬할 필요성이 있을 때가 있죠. 이와 같을 때 secondary key에 대한 정렬을 하기 위한 helper 클래스를 만들어서 helper 클래스로 정렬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helper 클래스를 만들어 볼게요. 클래스 helper, helper 클래스에는 IComparer를 구현 약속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명시적으로 마찬가지로 구현을 할게요. 두 개의 인자가 전부 학생 형식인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S1이 null이거나 혹은 S2가 null이게 되면 비교를 못하니까 예외를 던져주고요. 그렇지 않았을 때 S1에 있는 name 가지고 비교를 해봅시다. 이와 같이 helper 클래스를 만들었으면 Array에 있는 sort에 ARR과 helper 클래스의 개체 instance를 인자로 넘겨주게 되면 secondary key로 정렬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위에는 번호로 정렬이 된 거고 밑에는 보면 이름으로 정렬이 됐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먼저 주석을 처리하고요. 간단하게 ArrayList를 사용하는 것을 살펴볼게요. ArrayList namespace를 추가해 주시고요. ARR new ArrayList. ArrayList는 컨테이너의 용량이 자동적으로 확장이 된다고 했었죠. 인자를 넣지 않고 기본 생성을 해도 됩니다. ArrayList에 개체를 보관할 때는 add method를 사용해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4 arr add 8. 기본적으로 보관은 순차 보관을 하고요. 그리고 sort method를 제공해 줌으로써 마찬가지로 정렬을 할 수가 있어요. For each int i in arr console write line i to string. 확인해 봅시다. 잘 동작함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제거를 할 때는 remove metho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 4가 빠졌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외에도 ArrayList는 역순으로 바꿔주는 reverse나 전체를 제거해주는 clear, 특정 요소가 보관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contain 등 많은 멤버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generic 컬렉션을 사용해 봅시다. Generic이 아닌 컬렉션의 요소가 value 형식일 경우 boxing, unboxing 과정으로 인한 overhead가 있다고 했죠. ILD ASM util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ILD ASM 열어서 main method 내부를 가서 보면 add하는 위치에 boxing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ArrayList 대신에 List int, 여기도 List int, 이와같이 generic 컬렉션을 사용을 해 볼게요. 사용법은 똑같기 때문에 코드를 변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잘 동작함을 알 수가 있죠. 다시 ILDASUtil을 통해 확인해 볼게요. 프로그램의 메인에 가서 봐보면 boxing 과정이 이루어지는 부분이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능이 요구가 되는 프로그램 제작 시에 generic 컬렉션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외에 다른 많은 컬렉션들이 있는데 이들에 대해서는 각자가 MSDN을 통해 학습하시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컬렉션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